저희가 좀 다소 조심스럽지만 이거는 이제 피할 수가 없다.
네.
공부할 때 세 개 축이 있죠. 하나는 학생, 그 다음에 선생님, 그리고 가정환경이죠.
네. 네.
특히나 부모님. 이 세 개 축이 중요한 건데, 우리가 흔히 이 마지막 하나, 요거는 이제 약간 금기예요.
네.
건드리는 게.
그렇죠.
부모님들에 대해서 저희가 선생님들이 왈가왈부하는 게 금기시돼 있어요.
네. 그렇죠.
굉장히 이게 싸움이 나기 <laughs> 때문에.
네네.
근데 이거를 피하기 때문에 학업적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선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가 약간은 다소 문매를 맞을지라도 이건 좀 이제 다루고 가야 된다.
네네. 네네. 네네.
이거 얘기 한번 해보죠.
예.
부모님들에 대해서.
예.
네.
제가 저에게 느꼈던 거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부모님들과 얘기를 해봐요.
네.
근데 비논리적으로 말씀을 하세요.
아.
앞뒤가 안 맞아요.
아.
아이가 왔어요, 학원에.
네네네네.
앞뒤가 안 맞게 얘기를 해요. 논리적으로 설명하면 못 알아들어요.
아.
비논리적으로 설명하잖아요. 약간 이거 해, 저거 해 이런 식으로 약간 명령으로 이렇게 하거나 어떻게든 이제 비논리적으로 이렇게 대화가 진행이 되면 뭐가 수행이 돼요.
네네. 네. 아.
그러면 문제나 책이나 다 논리적으로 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이유와 결과 이런 식으로 쓰게 되니까 방법이 없어요.
네.
애들이 그걸 이해를 못해요.
아. 이제 아예 프로그램 자체가 이제 비논리적으로 된 것이군요.
예.
애들이 비논리적으로 아이와 소통하시는 거는 안 좋다. 네네.
약속을 안 지키세요.
약속을 안 지키는 분들 있죠.
시간 약속을 해놓고선 안 나타나세요.
네네.
그러면은 아이가 몇 시에 온다고 보충이나 이런 거 잡아놓으면 그 시간에 안 와요.
네. 네. 아.
연락해보면 다른 학원에 가 있고 아이도 몰라요.
네네. 아.
어머님도 몰라요. 실질적으로 전화를 해보면.
네네네. 네네. 아.
그러면 이게 어떻게 정리정돈이 머릿속에 다 잘 돼야 되는데 정리정돈이 안 되고 있으니까 아이가 이 정신을 못 차려요.
네네네. 아.
공부가 머릿속으로 이제 계획을 세워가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시험을 볼 때도 시험을 볼 땐 굉장히 많은 그 계획을 세우죠.
네.
시험 문제가 몇 문제니까 이거 1분당 어느 정도 풀어야 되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면서 자기만의 계획을 세워가면서 해야 되는데 이 학생인 경우는 내일 당장 아니면 지금 몇 시간 후에 내가 어디 가서 무슨 공부를 할지를 모르니까 그런 아이들 보고 어떤 계획적으로 공부를 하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무리죠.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종종 느끼는 게 약간은 아이들한테 엘리트 의식 같은 거를 심어줘 갖고 그거에 기대에 부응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지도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넌 특별한 아이다, 너는 귀한 아이다, 뭐 이제 인간적으로 존엄하다 이런 거는 좋은데 너는 다른 아이들보다 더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존귀하다 이런 느낌을 심어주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것까지는 좋은데 거기 이면에 깔린 메시지를 봐야죠.
네네네. 음, 네.
메시지는 이런 겁니다. 야, 네가 이렇게 고귀하고 좋은 아이니까 그만큼 공부를 해야 돼.
음,
만약에 네가 공부를 일정 수준 안 하면 너는 그렇게 고귀한 아이가 아니지.
네. 음,
고귀한 아이답게 행동해라.
음, 음,
이렇게 메시지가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극강의 불안함을 심어주게 되죠.
네.
왜냐하면 공부를 하다가 매일매일 실패를 경험하는데 시험 성적이 안 나와, 그리고 숙제가 안 돼 있어, 이런 걸 계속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는 아이들 보고 자꾸 그런 상황은 나랑 어울리지 않는 상황이고 내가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의 가치가 자꾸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네네. 네. 음, 위장을 아, 아,
위장해야죠. 연기해야죠. 머리가 똑똑하면 똑똑할수록 잘 피해가고 공부를 더 못하게 되죠.
네네. 아이가 어떻게 잘못을 했을 때 이거를 이제 보면은 부모님들이 좀 대응하는 게 다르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지나칠 정도로 감싼다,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고, 또 다른 경우에는 와, 이거는 좀 약간은 과할 정도로 아이를 타박하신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아이가 뭐 거의 그냥 이거는 저기 뭐 누가 보면 범죄를 저지른 줄 알겠어요.
예, 예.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어느 정도 선에서 아이가 뭔가 잘못을 했을 때 대응하는 게 학습적으로 좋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음. 이게 감정적인 것이 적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부모님이나 그 선생님이나 이 감정적인 부분이 강하다고 생각을 하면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제 불안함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네네네. 네. 음,
그리고 이게 왜 내가 이걸 해야 되는지 이유를 보질 않고 저기 이제 내 앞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이제 화가 났거나 뭐 이런 제스처를 취하니까 그거를 막기 위해서 나는 어떤 행동을 한다.
네. 음, 음,
근데 그 행동은 어떤 양식으로 보이냐면 피해가는 형식이죠.
네.
그렇게 화가 나지 않는 수준에서 뭔가를 이루어져야 되니까.
네. 음.
그 공부를 이해하고 이해를 잘 하는 것 자체에 포커스가 맡겨지지 않고.
아이들이 학습할 때 중요한 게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갖고 지도자한테 적합한 이제 피드백을 받는 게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근데 정보가 이제 있는 그대로 오픈되는 게 중요한데 이 부모님들도 이게 있는 그대로 오픈을 시켜줘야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종종 보면은 이게 처음에 말씀하신 <laughs> 내용이랑 실상이랑 굉장히 다른 경우가 있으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 갭이 클수록 아이들이 약간은 학습적으로 좀 약간은 안 좋은 상태인 경우가 많다, 이렇게 봐요.
네. 네네. 네.
적어도 선생님들한테는 감추시려고 하면 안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중학생들 받으면은 예전 성적 같은 것도 물어봐요.
네.
예를 들어서 내신 성적이나 공인영어 성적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말씀해달라는데, 이거를 약간은 좀 한 10점이나 20점 정도 <laughs> 부풀려서 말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 생각해 봤더니, 우리 애가 이 정도니까 학원에서 이 정도로 애를 맞춰라, 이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올바르게 해석한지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이게 실은 그렇게 하면은 저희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네.
왜냐면은 아이한테 물어봤을 때 애들이 점수 더 잘 기억하잖아요.
네.
전 74점 맞았어요 했는데 <laughs> 어머니께서 와서 이제 말씀하시고 쓰신 거 보면은 92점이었다 이렇게 쓰시니까, 이거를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나, 이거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약간 완곡하게 말씀을 드리게 되잖아요.
네. 네.
왜냐면 이제 좀 불쾌해 하시니까.
네. 네네.
그럼 이렇게 하면 또 학습 자체에 대해서 신경을 쓸 게 이 거칠해야 하는데 또 신경이 많이 소모가 되니까 좀 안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네.
예.
저는 그 상황에서 어머님이나 부모님의 심리 상태를 보고 싶은 거예요.
네.
첫 번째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마음의 이유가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사실과 지금 말씀하신 게 틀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이유가 뭐 창피함이라든가 불안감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소위 좀 안 좋은 심리적인 요인들이 기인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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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면 아이가 평소에 공부에 대해서 어머님과 아버님과 얘기할 때 이런 요인들이 다 묻어져 나오잖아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그런 학생이 학원에 오면 벌써 학습적으로 보면 이 괴리 같은 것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그것을 일상적으로 받아들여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한 것처럼 이렇게 위장을 하고 연극을 하는 경우에 벌써 배웠잖아요.
네. 네. 네.
부모님으로부터 이런 것들을 미리 배우니까 당연하다고 여기고, 그리고 그것도 예제를 통해서 똑같이 따라하고, 그리고 이게 또 이렇게 피하려고 하는 것이 자꾸 고착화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요렇게 다르게 정보를 말씀하신 분들은 벌써 말할 때 이게 묻어나요.
네.
아, 내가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힘들어요.
네.
왜냐면 그게 거짓인 걸 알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런 그 마음속의 이 불편함이라든가 이런 것이 다 묻어 나오잖아요. 대화를 통해서.
네, 네, 네.
그러면 벌써 저도 마음이 무겁죠. 그리고 아이가 이제 왔을 때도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얘가 좀 좀 이렇게 위장이라든가 좀 현실과의 괴리의 가능성이 좀 있겠구나.
네. 음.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오는 경우는 좀 가볍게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사실은.
네.
야, 이제 너 몇 점 맞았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그 점수 자체를 가지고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게 되면 힘들잖아요.
네.
이렇게 가볍게, 예, 그렇게 오히려 인도하는 편이죠.
네. 음. 음. 그렇군요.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받은 느낌인데요.
네. 네.
아, 이게 학원을 보내고 학교를 보내고 그렇게 이제 교육을 시킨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제3의 축인 가정을 별로 생각을 안 하시고 학교 그리고 학원을 많이 보내고 좋은 데를 보내면 공부를 잘할 것이다.
네. 네. 음.
그런데 이런 경우는 사실은 문제는 문제라고 보기보다는 아이들이 공부를 훨씬 더 빨리 잘할 수 있는 요인들은 가정에 있습니다.
부모님들 입장에서 아이들 학습에 있어서 체크해줘야 될 게 뭐가 있을까? 이게 뭐 적당한 선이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선까지 개입을 해야 될까? 예를 들어서 뭐 교우관계나 아니면은 수면량 이런 거나 뭐 과제 컨트롤 이런 거죠.
네. 최소한의 7시간, 8시간의 수면 시간을 보장하고 그리고 먹고 이런 시간은 잘 보장을 해놓고 그 나머지 시간을 가지고 착착착착 공부나 아니면은 어떤 여가 시간을 채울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워야 된다.
네, 네, 네. 음, 음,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떤 일 때문에 뭐 잠도 못 자고 공부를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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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사실은 비효율적이죠.
아, 그렇죠.
예.
예.
제가 바라는 거는 뭐 하루 이틀 정도는 괜찮다. 이것도 아니라고 봐요. 하루 이틀 그렇게 하면은 일주일 동안 리듬 깨져가지고 그 일주일이 안 좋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어떤 이렇게 몰리게 되면 뭐 수행평가라든가 이런 거 먼저 하고 그리고 못한 거는 일정 부분 한 반 정도 하고 이렇게 지나가야지 부족한 건 나중에 보충을 하더라도 예, 절대적으로 수면 시간과 요것은 중요하다.
음, 네, 네, 네. 음, 네,
그리고 그것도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수면 시간은 중요한 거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핸드폰 가지고 침대에 못 들어가게 하고 뭐 이런 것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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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래서 사실은 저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아이들 심리 상담을 하고 공부에 대한 이런 얘기를 따로 시간을 불러서 피드백 데이라고 해서 아이들이랑 이제 상담을 하는데, 상담을 하면서 많이 듣는 생각은 부모님들과 상담을 해도 좋겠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아이들은 굉장히 잘 받아들여요.
음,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뭐 이런 일을 이제 한두 마디, 아이가 9분 동안 얘기하면 저는 이제 1분 정도 얘기하는 편인데 1분 얘기하면 아이들은 금방 받아들입니다.
네, 네,
그러나 이제 부모님들의 경우는 이렇게 1분을 얘기를 해도 잘 받아들이기가 아이들보다는 조금 어려워하세요.
음, 허심탄회하게 이제 대화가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의 이제 자제들이 성장이 좀 원활하다.
네.
큰 걸림돌이 없이 그냥 이렇게 쭉 진행이 된다.
이제 공부 만드는 거는 이제 심리고, 심리의 큰 축은 이제 부모님들이 담당을 하게 됩니다.
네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모님들이 불안하시거나 아니면 뭔가 숨기는 게 있으면 아이들도 똑같이 한다.
네. 음,
그러니까는 아이들 공부에 관해서만은 솔직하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인사드릴까요?
아, 예, 예. 고맙습니다.